Slava tebi Bože, slave Odbacite od sebe sva nedjela svoja, govori gospodin i načinite sebi srce novo i nov duh. Slava tebi, Kriste Bože, slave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kad je nagrnulo mnoštvo, počeo im Isus govoriti... Naraštaj ovaj naraštaje opak, znak traži, ali mu se znak neće dati doli znak Jonin. Doista, kao što je i ona bio znak Ninivljanima, tako će biti i sin čovječi ovomu naraštaju. Kraljica će juga ustati na sudu s ljudima ovog naraštaja i osuditi ih, jer je s krajeva zemlje došla čuti mudrost Salomonovu, a evo ovdje i više od Salomona Ninivljani će ustati na sudu s ovim naraštajem i osuditi ga jer se obratiše na propovijed Joninu a evo ovdje i više od Jone riječ gospodnja Lada. 자, 여러분. 위 우리들 중에 어떤 분은 적어도 평생을 살면서 한번 정도는 누군가의 이름으로 어딘가에 파견된 경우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니께서 이 사람한테 가서 이런저런 것을 해라 라고 심부름을 시킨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거기에 가서 저는 이런저런 사람의 아들인데 이런저런 그 전달할 소식이 있어서 제가 왔습니다 라는 심부름 등 말입니다. 누군가의 이름으로 우리가 파견되는 것입니다. 즉 심부름을 간다고 라할수 있겠죠. 그런데 누군가 누군가의 이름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패스워드 패스워드를 알고 싶어합니다. 나를 속이려고 합니다. 혹은 누군가의 이름으로 나에게 찾아와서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만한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나는. povjerovati. 사람, znaš tko te šalje i da znam da uistinu taj čovjek koji me šalje 또그 사람이 는그 사람을 보낸 사람에 관해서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파견된 사람을 믿게 되죠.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이적을 행하셨고 사람들을 치유하셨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은 그 이전에는 어떤 누구도 그런 방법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사이인은 이 바리사이들은 자신들의 가르침을 방해하고 있는 게. 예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 그리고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이적을 요구합니다. 표정을 요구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에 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하는데라고 하면서 이적을 요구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많은 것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사이의 귀는 광 막혀 있었습니다. 귀가 열려 있었어도 귀먹거리였고 눈은 뜨고 있었지만 장님이었으며 그들의 마음은 자신들 앞에 살아계신 하느님에 계셨지만 그들의 마음은 매우 매우 고집스럽고 돌 같았습니다. 너무나 듣지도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도 듣지도 못해서 아주 느리게 움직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 이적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교도들이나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요소에 관해서 언급하십니다 즉니니베라는 도시와 남방의 여왕에 관한 두 가지 요소입니다 니니베 사람들은 회했습니다 요나가 찾아갔을 때 요나의 설교를 듣고 그들은 회개합니다. 요나는 예언자가 니었 위대한 예언자가 아니었습니다. 남방 여왕. 그는 솔로몬의 말을 듣기 위해서 찾아왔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에 있다. 요나보다 더큰 사람이 여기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적을 요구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적 기상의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은 활동도 이적 또 기적도 믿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적을 요구했습니다. 그분 자체가 표준이신데 그분에게 감히 이적 표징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신앙은어떤표징에 의한 생산, 제품이아닙니다즉 내가 무엇인가를 보고 그래서 나는 믿는다가 아닙니다 하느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한인인과의 이 기본 관계는 내가 무엇을 사고 팔고의 관계가 아닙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듣고 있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런저런 것을 할 테니까 나에게 이것을 해주십시오. 나에게 이것을 해주면 내가 당신에게 호의를 베풀겠소. 당신이 나에게 이것을 해주지 않으면 나는 당신과 관계를 끊을 것이고요. 요 등등 이런 타협적인 관계들을 맺고 있습니다 굉장히 상업적인 관계입니다 한인님에게는 이러한 관계가 불쾌한 관계입니다 그분은 무작정, 무한정 우리들에게 사랑을 주시는데 그 사랑을 우리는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사랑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 앞서 무상적인 사랑을 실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고 만지고 믿기 위해서 보고 만진다. 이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신앙은 무엇인가 보고 만지는 것보다 훨씬 더큰 것입니다. 신앙은 이 신학에 관한 얘는 성경 구석구석에 있습니다. 그들은 그 어떤 경험도 없었고 자신들이 보지 못하고 체감하지 못했지만 많은 질문 없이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복대신 동정 마리아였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율법에 의하면 결혼하기 전에 임신한 여자는 돌로 맞아 죽어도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성모님은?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하느님의 그 부르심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인태의 사건을 맞이하셨는데 우리에게는 대단히 놀라운 모험이고 경험입니다. 예입니다. 성모님은 이해하지 못하셨지만 하느님, 저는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당신을 믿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지만 당신께서 아시기 때문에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인생 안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주님. 당신께서 이런 어떤 것을 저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모르지만 당신께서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당신께서 이 일을 어떻게 성공시킬지 저는 모르지만 당신은 아십니다 라는 경험입니다 우리들의 가장 큰 무기라고 한다는 것은 어쩌면 가장 큰 상처일 수 있습니다 그 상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있는 힘을 다해서 신앙을 다해서 주님께 우리 자신을 봉헌합니다. 성모 마리아야말로 대단한 모범이십니다. 많은 질문이나 분석이나 혹은 합리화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당신의 뜻에 맡기신 분이셨습니다. 하느님의 뜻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주시는 모든 것 앞에서. 우리는 예라고 대답해야 합니다. 아멘입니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멘입니다. 당신의 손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을 저는 받아들이겠습니다.라고 할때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신앙 때문에 하느님을 향한 신뢰 때문에 희생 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노아는 하느님을 믿었기 때문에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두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많은 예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힘을 주는 예들입니다. 우리를 격려합니다. 지금 당장은 열매를 볼수 없을지 모르지만 신앙대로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저에게 보여주세요. 그럼 믿겠습니다가 아니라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라고 할때 결과가 옵니다. 우리들의 삶 안에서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 안에서 우리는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열매를 가시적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에서 그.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모든 것에 질서를 잘매겨두도록 합시다. 그래서 그 어떤 것도 우리들을 초조하게 만들지 않도록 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보상을 받고 이 세상에서 면류관을 쓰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들의 면류관과 우리들의 보상은 천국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포기와 단식과 희생과 구행과 더욱 열렬한 기도 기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하고 있지만 또 하나 위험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형식적으로만 할 위험입니다. 뭐 단식을 하는 것도. 자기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단식이 될수 있고 포기나 절제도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제와 단식과 자선 활동 그 자체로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것을 하는 이유는 우리들의 삶 안에 주님을 위한 공간을 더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단식과 절제가 우리들의 내면을 바꾸어 놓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들의 외적인 표징들이 우리들의 내면을 바꾸어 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외적으로 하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나의 내면을 바꾸어 놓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들을 만족시킨다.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위치나 명예나 보석이나 부유함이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가졌다 할지라도 내면은 공허하고. 슬프고 우울감에 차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안에 하느님으로 가득 채운다면 겉으로는 굉장히 가난하고 비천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모든 부요함이 얼굴로 드러납니다. 눈으로 드러납니다. 바오로 성인께서는 감옥에서 이렇게 쓰셨습니다. 늘 언제 어디서나 기뻐하고 행복해하십시오. 그분은 육신체적으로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분의 정신은 기쁨에 차 있었습니다. 행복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한껏 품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형식주의로부터 나옵시다. 우리들의 날마다의 생활 속에서 형식적으로 살아가지 맙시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저부터가 그렇습니다. 저는 자주 운전을 하다 보면 이 안전띠를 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올때 경찰이 눈에 보일 땐 즉시 우리는 안전띠를 저는 안전띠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안전 경찰이 없거나 혹은 카메라가 없을 때는 속도를 막고 냅니다. 자칫 잘못하면 벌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벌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안전띠를 매고 과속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시험 학교에서 시험을 봅니다. 시험을 보는 것자 공부합니다. 시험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공부한다 분명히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 없이 형식주의에만 빠진다면 어느 날인가는 늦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여기에 대한 증명을 해야 될때 그때는 이제 늦을 것입니다. 정말 이 거룩한 미사 중에 주님께서 깊은 믿음을 주시 주셔서 잘못된 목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십사. 청합시다. 주님 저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당신께서 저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주 적게만 당신께 드렸습니다. 당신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해주신 그것 그 많은 것을 약속해 주셨지만 저희는 극소수의 것만 당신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소서. 아멘.